지난 시월 십일일 충북 오송국제바이오산업엑스포 행사장에서 열린 제삼 회 바이오 퀴즈 및 그림 그리기 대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충청북도가 주최하고 충청일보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충북의 중점 사업인 바이오 산업을 알리고 미래 핵심 성장 동력 산업의 인재 양성 기반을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전국 각지에서 참가한 중고교 학생들은 오엑스 퀴즈 방식으로 치러진 예선과 골든벨 방식으로 치러진 본선에서 생명과학과 관련된 지식 수준을 겨뤘습니다. 이번 대회 충북도지사상 고등부 일 위는 청주 대성고등학교 이 학년 김석빈 학생이 차지했고, 청주 대성고 일 학년 한효림 김은수 학생이 공동 이 위로 충북도 교육감상을 수상했습니다.
너무 뜻밖의 일이라서 되게 좀 어색하고요. 그래도 좋은 결과 얻어서 기분 좋습니다.
평소에 과학에 관심이 있어서 그냥 기회 삼아서 이제 이런 데 출전해 봤는데 운 좋게 상 타게 된 것도 되게 기쁘고 원래 좋아했지만 조금 더 과학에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림 그리기 대회에 참가한 어린이들은 행사장 곳곳에서 바이오 관련 자유 주제로 그림 그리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바이오 주제로 전시된 그림 엽서 공모전 부스에는 아이들이 기발한 상상력과 뛰어난 그림 실력을 보여 관람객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생명, 아름다움을 여는 비밀을 주제로 오송 생명과학단지에서 열린 이천십사 오송국제바이오산업엑스포는 십칠 일간의 여정을 마치고 십이 일 폐막식을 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